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인을 향한 반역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직접 살인하지 않지만 그것을 사주하거나 조종하는 것을 살인교사죄라고 합니다. 우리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살인교사죄는 다윗 왕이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자신의 불륜을 감추기 위해서 충신인 우리아를 전쟁터의 맨 앞에 서게 해서 적의 손에 죽게 만들었습니다. 남의 칼로 죽게 만든다. 그래서 이것을 또 차도살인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모르고서 보면 완벽한 범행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모든 죄를 아시기 때문에 선지자를 보내서 그를 책망하셨고 다윗은 정말 뼈를 깎는 심정으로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회개를 받으셨지만은 징계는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아의 아내와의 관계에서 낳은 아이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걷어가셨습니다. 일주일 동안 다윗이 금식하며 간절하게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를 거절하셨습니다. 그만큼 살인교사죄가 살인만큼 나쁘고 실제로는 더 사악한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누가 죽였습니까? 사도신경에서는 로마 빌라도 총독에 의해서 죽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법적으로는 그렇죠. 십자가형은 로마 총독이 결정하는 로마의 사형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정말 빌라도가 범인입니까? 빌라도는 자기의 부정직한 판결에 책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실제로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은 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서 많은 시간을 이 종교 지도자들과 논쟁을 하십니다. 이것은 건설적인 논쟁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고발할 거리를 찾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공격하는 질문에 예수님이 대답하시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내용들이 점점 더 격렬해지는데 그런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은 죽음의 위기 앞으로 더욱 다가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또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매우 굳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의 권위가 어디서 온 것인지를 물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 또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은요, 자신들의 권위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부심과 권위의식으로 백성들 앞에서 군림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라는 자가 나타나서 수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또 성전을 뒤엎는 소동을 벌이고 또 맹인과 저는 자들을 치유하는 기적까지 베풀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그리스도라는 것을 인정하면 간단하게 해결되는 일인데 대제사장들과 이 백성의 장로들은 끝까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에 예수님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협하는 방해 요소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질문에 다른 질문으로 대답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우리 읽겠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지금 예수님의 질문은, 예수님에 대한 질문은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예수님이 하신 질문이 이 대제사장들 또 서기관들에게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 왔느냐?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이거였습니다. 자, 예상치 못한 질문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분주해졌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이제 시험 질문에 빠졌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종종 이렇게 오히려 질문에 질문으로 대답하실 때가 있으시죠. 자, 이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도 예수님처럼 눈의 가시와 같이 여겼었습니다. 그래서 헤롯 안티파스에게 잡혀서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또한 참수당하여서 죽을 때도 그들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많은 백성들이 이 세례 요한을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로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나님에게서라고 말하면 자신들이 왜 세례 요한을 돕지 않았는지 오히려 공격받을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세례 요한의 권위가 사람에게서 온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생각하는 많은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명절 기간에 전국에 있는 그리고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이 유대인들까지 모여서 함께 모여서 내는 이 세금과 예물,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의 민심이 중요해요. 만약에 그들의 심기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칫하면은 화가 나서 유대인들이 분란을 일으킬 수도 있고, 그러면 이번 명절을 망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로마에게서 책망을 받을 것이고 그들은 또한 재정적으로 큰 타격을 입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두려워합니다. 민심을 두려워하고 여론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의논해서 대답을 내놓은 것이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도 그러면 나도 너희들의 말에 대답하지 않겠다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어서 이 포도원 농부 비유가 나오는데 이 앞에서 나온 누구의 권위인가, 과연 하나님이 주시는 권위인가, 이 부분과 관련돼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시는 겁니다. 자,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울타리도 세우고 즙짜는 틀도 만들고 망대도 세웠습니다. 그리고 농부들을 시켜서 세를 주고 또 이 포도원을 맡기고 주인은 외국으로 출타를 했습니다. 수확기가 되니까 주인은 포도원의 소출을 받아오라고 한 종을 보냈습니다. 당연한 일이죠. 또 그런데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을 잡아서 심하게 때리고 빈손으로 보냈습니다. 이것은 종에 대한 공격일 뿐만 아니라 주인에 대한 모욕이고 또 반역입니다. 그 이후에 주인이 다른 종을 보냈더니 농부들이 이번에는 그 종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다른 종을 다시 보냈더니 이번에는 농부들이 그를 죽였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이번에는 많은 종들을 함께 보냈는데 농부들이 그 종들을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때렸습니다. 자, 이것은 완전한 불법이고 주인에 대한 반역이기 때문에 주인이 군대를 보내서 농부들을 모두 소탕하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인은 최후의 선택을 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자신의 아들에게만큼은 농부들이 순종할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의 13절에서 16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지이다 하거늘.
자, 농부들이 오히려 상속자를 죽이고 그 유산을 차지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아들을 잡아 죽여서 포도원 밖에 내던졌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이제 돌아와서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줄 것입니다. 자, 이어서 예수님이 시편 118편을 인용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17절 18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시편 118편에 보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된다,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지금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이 포도원 비유에 보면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농부들은 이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종들은 이 주인이 보낸 선지자들이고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종교 지도자들은 대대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학대하거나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서 영문 밖에 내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모퉁이 돌이 되어서 새로운 성전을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모퉁이 돌은 결국 반역한 무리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자, 종교 지도자들은 이 비유가 자신들을 향한 것임을 알고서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했지만은 민심이 두려워서 포기하고 돌아섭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는 권위에 대한 대답이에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내세우는 권위는 그것이야말로 사람에게서 온 것입니다. 그 시작은 하나님이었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사유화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여 그 권위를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로마의 권력자들에게 또 뇌물을 주고 아부를 해서 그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권력이었어요. 자신들의 기득권으로 삼았습니다. 여러분, 현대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도 얼마든지 동일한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권위는 민심이 아닙니다. 제도와 직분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여서 인정받는 것이 하나님의 권위입니다. 그럼 경건의 모양 안에 경건의 능력을 채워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먼저 알아보고 환영했어야 될 사람들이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제사를 주관하고 율법을 평민들에게 지도하고 가르치는 지도자들이에요. 그러나 그들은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과 대립각을 날카롭게 세웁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직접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지는 않았지만은 실제적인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살인교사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주인을 향한 반역 행위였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무슨 권위로 일하시는지 물었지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권위의 출처를 역으로 질문하셨습니다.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종교 지도자들은 비겁하게 대답을 회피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주인을 반역한 이 포도원 농부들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면 이익을 얻을 줄 알았지만 결국 자신들은 예수님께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시편 118편에서 또 이미 예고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경륜이 많아지고 직책이 중요해질수록 우리의 신앙을 잘 점검해야 됩니다. 어느 순간 권위와 기득권에 취해서 주인을 반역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권위를 붙들 수 있어요. 예수님을 죽인 것은 그리고 결국 죄인이었던 우리 자신입니다. 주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는 쓰임받기도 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고백하고 우리가 누구의 말에 순종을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고 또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지를 늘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인 것을, 그리스도의 종인 것을 잊지 않고 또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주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 또 잃어버린 자들, 또 가난한 사람들, 사회적인 약자들, 성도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일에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에 사람의 눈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치를 살피는 믿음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더 순종하는 우리 믿음 되기를 결단하시고 우리의 경건의 모양뿐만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갖추는 그리스도인의 되기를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제도와 직분을 통한 사람의 권위에 묶이지 않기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인정받는 권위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또한 여러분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과 중직자들이 올바른 믿음으로 성도들과 세상의 본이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교회가 새롭게 되는 것은 목회자들과 중직자들이 새롭게 될 때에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하시고 이제 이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 앞으로 진행될 이 선거 준비가 올바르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에 관여해 주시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